말씀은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그 제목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 길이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본문 19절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그 두려움 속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대속죄일에만 단 한 번, 단 하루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기 위해 두려움 속에 지성소로 들어갔던 날입니다. 이 의식은 철저한 정결례를 통해서 구별됨을 통해서 걸친 후 희생제물의 피를 들고 행해졌으며 만약 규례를 어길 경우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경외심이 공존하는 엄중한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20절에 말씀하셨어요. 20절, 본문 20절에 보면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아멘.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의 희생 덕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있던 길을 예수님의 자신의 피로 휘장을 찢으심으로, 완전히 이렇게 찢으심으로 우리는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막혔던 담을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곧 나의 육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십자가로 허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보면 베드로전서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이 길은 죽음의 길이나 형식적인 율법의 길이 아니라 새로운 산길이라고 했어요. 새로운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 휘장을 열었던 그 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된 것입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그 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 완전한 새로운 산 길인 것입니다. 무엇으로? 십자가를 통해 예수님이 내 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몸이 육체니, 그러면서 십자가를 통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생명을 얻은 산 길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 번의 길이 아니에요. 단번의 길이 열린 것인데, 이 열린 것을 통해서 매번 우리 아까 매번 동물을 잡을 필요도 없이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그 단번에 그 길을 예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막혔던 그 길을 한 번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십자가의 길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단 한 번에 거저주신 선물로 가는 은혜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우리가 아빠, 아바, 아버지, 아빠라고도 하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교제하는 길. 얼마나 좋아요. 아바, 아버지 부를 수 있는 그 길을 단번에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 관계, 아버지와 나의 그 관계의 일이, 그 막혔던 그 길이 단번에 열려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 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러면 휘장은 무엇입니까? 본문에 말씀하셨잖아요. 19절에 우리 예수님이 육체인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어서 20절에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말씀하셨어요. 그럼 휘장이 하나님의 곧 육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0절에서 51절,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아멘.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고 영혼이 떠나시다 떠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찢어져 둘이 됐다는 거예요. 양쪽으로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주님이 크게 소리 지르며 그 영혼이 다 떠나가시는 그 죽으심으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짐과 땅이 진동하게 된 것입니다. 이 휘장이 찢어짐에 대해 본문 10장 20절에 휘장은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육체를 찢으시면은 그 고통과 사랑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육체를 찢으시면은 그 고통과 사랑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즉 하나님과 나 사이에 두꺼운 휘장으로 그 장벽이 있던 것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그 휘장은 찢어지게 된 것입니다. 오직 죄를 씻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에게 입장이 가능한 통행증이 되는 것입니다. 안 그랬으면 1년에 한 번 있는 그 두려움 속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정말 두려움 속에서 죽음을, 목숨을 걸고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만 들어갔던 것인데, 우리는 그 예수님이 오직 죄를 씻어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에게 그 입장이 가능하도록 통행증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9절 10절. 새 노래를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우리는 전에 귀신과 사단의 종노릇, 우리가 세상에 있을 때 진짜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을 때는 우리는 전에 귀신과 사단의 종노릇 하는 가운데 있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핏값으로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단 한 번에. 이런 은혜를 우리가 정말, 그러니까 말로만 은혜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목숨을 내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정말 심장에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우리를 가리켜 구속이라 부르게 됩니다. 이를 가리켜 핏값으로 우리를 사신 것인데 이를 가리켜 구속이라 부르게 됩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대속의 은혜를 구속이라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우리 대신 이 나무에 달리심으로 인류가 받을 모든 진노와 수치를 온몸으로, 진짜 온몸으로 예수님께서 온몸으로 다 흡수하셨습니다.
이 구속의 개념은 율법 아래 갇혀 있어 죄의 법과 사망의 법에서부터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었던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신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 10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다시 말씀을 드려서 사랑은 여기 있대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보통 보면은 우리가 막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어서 막 믿어진다고 생각해서 내가 믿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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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믿음이 선물로 와야 돼요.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그 크신 정말 한량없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뜨겁게 뜨겁게 그 사랑이 느껴진단 말입니다. 저는 그래요. 제가 정말 믿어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서 정말 그 믿음 가운데 예배를 드려진다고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뒤돌아가서 세상 속에 있으면 그게 아니에요. 정말 그때는 귀신과 사단의 종노릇하면서 세상에서는 살고 있다가 그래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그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사 우리가 또 예배 가운데 또 와서 예배를 드려지게 되고 그 안에서 예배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그 살아있는 말씀이 어느 순간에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정말 선물로 선물로 받아줘야 됩니다. 믿음이 선물로 받아줘야만 반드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그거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인 것이에요. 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주권적인 은혜를 보여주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미 열어두신 그 사랑의 새로운 길인 것입니다. 사랑의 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길. 하나님께 <laughs> 우리 본문 말씀에 산길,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길로 걸어가야만 우리가 생명의 길, 새로운 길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길, 우리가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나의 공로도 아니고 나의 어떠함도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덕분인 것입니다. 아멘. 본문 20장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그분께서 휘장을 찢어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통해 우리는 정죄함 없이 하나님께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 담대히 나아가는 그 길이 된 것인데, 이 길을 통해서 어떤 길이 되는 것입니까? 기도의 통로가 되고, 기도의 통로가 되고, 아무리 기도하려고 해도 기도가 처음에는 막 교회 오잖아요. 기도가 안 되는 것이에요. 기도를 어떻게 하는 거지? 기도는 내가 원하고 바라고 소원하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나오는 그 모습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정말 그 사랑으로, 단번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완전히 일방적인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어린아이가 와서 막 간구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체험을 했거든요. 어린아이가 막 엄마에게 처음 태어나면은 엄마의 젖을 먹고 엄마가 돌봐야 되잖아요. 먹여야 되잖아. 내가 스스로 먹을 수 없는 그 <laughs> 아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어여삐 보시고 일방적인 그 사랑으로, 주권적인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는 먹이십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또 장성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휘장을 찢어 열어놓으신 그 새로운 길로 우리는 기도의 통로가 되고, 아무리 작은 사소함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즉시 하나님께 우리는 아뢰게 됩니다. 그 아뢰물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들으심과, 우리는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정말 우리가 새해가 되면 나이를 먹듯이 하나님께 성장하는 기도가 또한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의 기도에서 장성한 분량으로 채워진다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하나님을 위한 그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또 얼마나 또 그 길을 휘장을 통해서 열어놓은 그 길을 통해서 어떤 것이 있냐면 말씀의 빛, 말씀의 빛. 하나님이 열어두신 그 산길이 성경 말씀을 길잡이로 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휘장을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로 또 산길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 말씀을 먹음으로 인해서, 아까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처음에 어린아이처럼 먹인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장성을 하게 되면 그 말씀을 우리가 찾아서 먹게 되잖아요. 그리고 길가 열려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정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길 가운데 어쩌다가 어쩌다가 <laughs> 아니라 하나님의 이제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저를 정말 그 묶으심으로 끌고 가는 그런 기도 가운데 제가 보았다고 그랬습니다. 내가 길을 열심히 파서 그런가? <laughs> 길을 열심히 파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찢어 열어놓으신 그 새롭고 산 길을 통해 하나님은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게 또 하십니다. 그 열어놓으신 산길이 성경 말씀을 길잡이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를 그 길잡이가 되어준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배의 또 회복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로 우리가 걸어 들어가는 새로운 산 길일 것입니다. 제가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살길, 이것이 살길인 것입니다. 살길. 하나님의 새로운 산길이라고 분명히 본문 말씀에 말씀을 하셨지만 우리는 그 길로 걸어가야만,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육체의 그 길로 반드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걸어 들어가는 새로운 살길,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길로 가야 되고, 그래서 십자가에는 우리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한 깊은 사랑과 고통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만 우리가 살 길은, 새로운 산 길은 우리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우리가 힘들고 그 연약한 우리가 중간에 막 그 연약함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치우칠 때가 있거든요. 치우칠 때가, 그리고 지쳐 있을 때 가장 빛을 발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완벽해졌을 때가 아니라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해 지금 있는 모습, 있는 그 연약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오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완벽해지면 정말 하나님이 필요 없으시잖아요. 내 잘난 맛으로 정말, 그리고 귀신과 사단의 종노릇 하면서 세상에 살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살고도 있고요. 사람들이, 많은 영혼들이. 하지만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가 나가서 그분들에게 본이 되어서 내가 머무는 곳, 내가 걸어다니는 그 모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있음에 우리가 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화목제물을 만드셨고 그 제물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이르는 새로운 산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 정말 생명의 길, 우리가 죽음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 새로운 살길을, 새로운 산길을 열어놓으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그 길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때문에 휘장을 찢으시고 새롭게 산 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담대히 지성소에 나아갈 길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날마다 날마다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이요 생명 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